잠시 잠깐 망제님들을 위로해서 조금이나마 노랫가락을 들려드리겠습니다. 덕시야 덕시로다 녹양양산에 제만이요 영이별아 사오나 전수가 없는 덕시로다. 세상에 못 나올 망제가 놀고 갈까 왔느니 놀고를 가오 내일아적 쉬어가오 놀면서 쉬어를 가오 천수가 없는 덕시로다. 세상에 못 나올 망제가 놀고 갈까 사나요 사나 소사 여객기 참사망제 사나요 극락을 바라보시고 시왕세계로 사나요. 전수경법화경으로 다 사날까. 네, 여러분, 넋노랫가락을 우리 이제 망제님들을 위해서 잠시나마 올려드렸고요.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고 유가족분들 힘들고 비통한 마음 말로 표현도 못하겠지만 조금이나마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태원신당이 마음으로라도 많이 기도하겠습니다.